야채들이 뭔가 다 이상해.
뭔가 이상해.
야채들이 다 이, 뭔가 이상해.
아유, 뭐 사러 오셨어요?
어, 지갑 놓고 갔네.
아유, 지갑 가지러 갔다 오세요. 그러면 오세요.
지갑, 내가 지갑도, 지갑도 하고 목소리에 있지요.
어.
사장님 이모야.
아, 사장님 이모야? 알았어. 물고기 뭐 어떤 거 드릴까요? 오늘 아주 많아. 종류가 거북이도 있고 복어도 있고 돌고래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오늘 물건 아주 싱싱해요.
돌고래 주세요, 이거.
돌고래 어떻게 잘라드릴까요? 아니면 그냥 드릴까요?
잘라줘요.
자, 여기 있습니다.
우주랑 엄마랑 같이.
안녕하세요. 뭐 있어요? 어떤 과일이 있는지 설명을 해주세요.
오빠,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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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다 브로콜리랑 바나나랑 이거 망고랑 많이 있어요.
아, 이게 뭔데? 네. 어, 그래, 많이 있어요. 감 하나 잘라주세요.
어, 우주가 도마를 올렸죠.
어, 도마를 올렸어요. 어, 여기다 조금 넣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네요. 대단하다고. 아, 그거 있어요. 아유, 아우, 감사합니다.
에이!
아이고. 그리고 나서 저 복어 한 마리 손질해주세요. 어, 두 번밖에 손질을 안 하시면 어떡합니까? 뒤도 잘라주세요. 뒤집어서 잘라주세요. 생선은 앞뒤 예쁘게 잘라야 된다고.
씨가 있어서 먹으면 괜찮아요. 어, 천천히 먹어야 돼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얼마예요?
이것도
아니, 이거 왜 줘요? 저 주문한 적이 없는데. 얼마예요?
어, 이천오백 원.
아이고, 이 집 싸네.
어? 카드를 결제해. 어?
엄마, 엄마를 주셔야죠.
엄마.
감사합니다. 네, 계산 끝났죠? 가도 되죠, 저?
돈 주세요, 돈.
아니, 카드 계산하셨잖아요.
돈 주세요, 이번에.
여, 여기요.
다음에 또 오세요.
네.
엄마 지갑을 세놓고 다시.
아이고, 챙겨왔어요.
예.
네. 일이고 영이 하나, 둘, 세 개면 천 원입니다. 얘는 만 원이에요. 만 원은 영이 몇 개예요?
네. 음, 하나, 둘, 셋, 넷.
얘는 얼마 같은 돈일까요? 영이 몇 개일까요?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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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렇죠. 어떨까요?
네, 좋아요. 엄마, 이것 봐.
오, 색깔이 됐네.
어떤 색깔? 이거 어떤 가루냐?
갈색은 커피가루고 노란색은 치즈, 파마산 치즈 그 남은 거. 빨강색은 비트가루였고,
노랑이 강황이 아니야?
어, 노랑 강황 카레가루.
쌀 어디 있어요?
아, 쌀 치웠지. 조금만 넣기로 했잖아.
아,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.
할머니 거잖아.
여기다가도 넣을 거예요.
할머니한테 물어봤어?
한번 여기다가도 넣을 거예요.
얼마큼 넣을 거예요?
이만큼 넣고, 너 이만큼 넣고, 여기 이만큼.
아니, 그러면 안 되고요. 얼마큼 넣을 한 숟갈씩만요.
네.
조금씩만 넣으래요.
얘 컵보다 얘 컵보다 얘 컵이 더 커. 뭐 이거 말고 딴 컵 있어요?
아니요, 다른 가루는 없어요.
아니요. 아니, 저 위에도?
이거 다 할머니 거야.
응.
할머니가 이십 개 세서 넣으래, 이십 개.
네, 다섯. 뭐라고? 스물, 스물하나.
스물하나? 스무 개. 이십 개만 넣어야지. 이거 이제 가져갑니다.
연 어떤 색이야?
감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효,
야, 야.
효, 효. <laughs>
짜잔.
짜잔.
어떡해?
색깔이 섞이고 있어. 왜 파란색도 넣어줄까?
아니,
그래.
우리 이걸로 섞어보자.
누가 제일 빨리 오나 보겠어. 준비 시작! 후! 엄마한테도 해줘. 너무 이쁘다. 우리 애기 잘 나오나. 뒤로 가야 보여. 가까이 오면 안 보여. 그렇지. 조심해. 다 해야겠어. 오늘 일 등으로 윤호가 나오네. 와이 세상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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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게 있는 것 같아. 어, 열심히 으이짜 으이짜 으이짜. 좀 더 힘내봐.